これは覇気。
たった2年でここまで。
覇王色。やっぱ資質あったか、あの野郎。これくらいやってもらわねえと。
패왕색 패기 쓰는 게임 시작하지. 좋았어. 설명 따위 안 들어도 된다. 난 이미 패왕색 패기의 마스터기 때문에. <laughs> 들어오게. 아, 들어와. 내가 패왕색 패기로 다들 한 번에 정복해주지. 아우! 다 들어와. <laughs> 벌써 4명의 쫄병들이 나의 동료가 됐군. 나의 패왕색 패기 한 방으로 말이야. 다 나의 노예가 되거라. 동료가 되거라. 노예라니. 아싸, 꺼져. 아, 이제 완벽한 패왕색 패기의 소유자가 되었다. 아, 일로와. 멍청 미개한 새끼들. 뭐야, 이 새끼들은. 일로와. 넌 뭐야? 일로와. 뛰어간다. <laughs> 벌써 14,360점이네. 안돼! 안돼! 화면 어디 갔어? 일로와. 어허! 일로와. 딴딴. 얘가 이제 마지막이야. 으아! 완벽하다. 딴따라따라따라. 일로와. 마지막 아니었네, 걔가. 좋았어. 다음 단계로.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것 같으면서도 아니구만. 족밥새끼들. 이 하트를 먹으면은 또 완벽해져요. 예. 끝이야? 끝이네, 이게. 완벽해. 6만. 야, 남자들 봐. <laughs> 이게 나의 패왕색 패기다. 77,488, 아니, 77,000, 7만, 몇 점이야, 이게? 79,488점. 좋아. <laughs> 엔딩 보소. 예, 그럼. 다음 동영상에 보자고. High Five.